네, 드디어 계획을 실행하기로 한 날이 밝았습니다. 지금 7시고요. 4월 1일 무게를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티랑 바지. 첫날 86.5입니다. 운동할 때 몇 초? 배고픕니다.
자, 화이팅! 하나. 서서 동작이네요. 등산도 그렇고 걷는 것도 그렇고 모든 행동을 할 때 안 보이겠지? 안 보일 것 같은데? 야, 이거는 바로 80kg까지 몸 쪄버렸거든요. 아, 아니구나. 광도 내고 또 각도 잡고 몸이 뚱뚱하면 안 될 거 아니야. 물론 되죠. 되는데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죠. 그 중에 가장 간단한 게 식으로 딱 진행을 했거든요. 진행을 딱 했는데요. 시원하게 나왔어. 머리가 멍하네. 몸 자체가 활동을 안 하고 해동만 계속 한 거야. 이걸 해야 소화를 시킬 수 있는 거잖아요. 운동이 모두 다 끝난 것 같아요. 이렇게 마무리 스트레칭 진행하고 호흡도 가다듬으라고 말씀을 하시네요. 그리고 쿨 다운하고 오늘까지 운동 따라 하시느라 고생 많았다고 격려해 주시는 점 굉장히 앞서 말씀드렸듯이 운동은 땅끄부부님 <clears throat> 유튜브에 있는 가장 조회수가 높은 걸로 진행을 했고요. 한 33분짜리 운동을 쭉 진행을 했습니다. 생각보다 땀이 많이 납니다. 현재 굉장히 덥습니다. 점심 저녁은, 점심은 아침을 조금 늦게 먹었기 때문에 점심을 거를 생각이고요. 저녁에 일반식 먹을 거니까 일반적으로 햄, 소세지 이런 거 집에서 먹을 때도 있고 계란도 먹고 비빔밥 같은 것도 먹잖아요. 그런 식으로 그냥 먹을 거다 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하루 마무리, 1일차 마무리. 몸을 찍어야 되나? 유바! 어우, 더워. <laughs> 뿅! 뿅! <laughs>